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번 시간에는 문재인 정권의 박범계 법무부 장관 제대로 뒤집어졌다. 이번 소식의 본질은 과연 무엇이겠습니까? 여러분들께서 잘 알고 계시는 것처럼 얼마 전에 조선일보가 단독으로 특종을 터뜨렸지요. 더불어민주당 현직 국회의원들과 전직 국회의원들, 또한 이재명 캠프의 핵심 선대위 관계자, 또 송영길 당대표, 이재명이 가입되어 있는 이 단체 채팅방에 박범계 법무부 장관이 들어가 있는 것을 성토한 이후에 어떻게 됐습니까? 정치적 중립을 포기한 박범계에 대한 성토가 얼마나 하늘을 찔렀습니까? 전 법무부 장관 그 역사상 이렇게 현직 법무부 장관이 선거에 단체 채팅방에 들어와 있은 적은 없다라고 조선일보가 성토하지 않았습니까? 이에 대해 국회에 불려온 박범계 법무부 장관, 이 국민의힘이 제대로 뒤집어 엎었습니다. 박범계, 이재명, 이재명 단톡방 의지와 무관하게 초대됐다. 위견 남기지 않았다. 박범계 법무부 장관을 향한 국민의힘의 성토, 그야말로 박범계를 어떻게 했다? 들여밟았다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겠습니다. 그러니 저자들이 얼마나 급하면 박범계까지 끌어들이고, 뭐 끌어들였다라기보다도 박범계가 얼마나 정치적 중립을 위반했다라는 것입니까? 우리 국민의힘 더 가열차게 박범계를 들여밟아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여러분께서 잘 알고 계시는 것처럼 지금 연일 더불어민주당 당원들이 탈당을 해서 국민의힘으로 입당을 하지요. 그동안 역사상, 그러니까 대한민국의 대통령 후보 역사상 이렇게 많이 수천 명의 이 더불어민주당 당원들이 탈당을 해서 국민의힘 윤석열 후보를 지지하는 현상은 좀 기괴한 현상이죠. 그만큼 뭐, 무슨 뜻입니까? 그만큼 더불어민주당 핵심 당원들이 이재명이를 믿을 수 없다라는 거 아니겠습니까? 민주당원 오백 명 윤석열 지지 선언, 이재명은 믿을 수 없는 사람. 더불어민주당 당원 오백여 명이 국민의힘에 입당하며 윤석열 후보를 지지 선언을 했다. 사실상 이 얼마 전에도 전라도 광주에서 거의 천삼백 명 이상의 민주당 당원들이 탈당을 해서 국민의힘으로 오지 않았습니까? 이게 과연 무엇이겠습니까? 그러니 대한민국의 국민들, 많은 유권자들, 더불어 민주당 당원들도 이재명 가지고는 승산이 없다라는 거죠. 자, 윤석열 후보가 초대박이 터졌습니다. 지금 현재 이재명이는 자영업자 십만 명이 공개 지지해줬다고 얼마나 좋아하고 있습니까? 그런데 이번에 윤석열 후보는 그야말로 초대박이 대박의 대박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만큼의 소식.
이재명이는 십만 명의 자영업자 지지에도 만세를 불렀지만 윤석열 후보에게는 무려 백이십만 회원 자영업 다, 이, 대표 단체 윤석열 지지선언. 그러니까 이 우리 자영업자들 백이십만 명이 이 회원으로 가입되어 있는 이 자영업자들이 얼마나 많이 윤석열 후보에게 열렬한 지지를 보내고 있는 겁니까? 그만큼 윤석열 후보를 보는 우리 국민들의 시선은 거의 비슷하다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죠. 또한 이 조선비즈는 현재 이재명 후보는 십만 명의 자영업자들 지지를 받았다고 좋아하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지만 사실상 자영업자들과의 이런 대결, 지지 대결, 결국은 윤석열 후보가 초대박을 맞았다라고 전하고 있습니다. 대장동 일당들의 이러한 사태, 연일 터져나오는, 자, 남욱 사천억 원 도둑, 도둑질 인정을 했고, 김만배 자수하면 어때? 대장동 위법 소지 이미 알았나? 이 자들의 이러한 행태가 과연 무엇을 의미하는 거겠습니까? 그만큼 이재명에게로 다가가는 그 서슬푸름, 오죽했으면 대장동 일당들이 그 전에 모의를 하면서 이 자수를 할까라고 스스로 인정을 했겠습니까? 여러분들께서 살려주신 정성산 감독, 정성산TV 좋아요, 구독, 알림은 큰 힘이 되겠습니다. 후원해주시는 모든 분들께 가열차게 멸공. 자, 우리가 여기서 잘 봐야 하는 건 무엇이겠습니까? 지금 현재 이 대장동 게이트도 문제지만 이 김만배와 남욱, 또 원희룡 국민의힘 정책본부장이 무엇을 터뜨렸습니까? 정민영이라는 자를 터뜨렸지요. 우리가 여기서 지금 이 부분에 있어 우리가 정확하게 짚고 넘어가야 하는 것은 이 대선이 끝나더라도 이거는 무조건 특검으로 가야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국민의힘이 계속해서 가열차게 달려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또한 나아가 우리가 왜 이재명이 대한민국의 대통령이 될 수 없음이 여실히 드러난다 하지요. 드러난다 하겠습니다. 남욱 사천억 도둑질, 김만배 자수하면 어때? 대장동 위법 소지 이미 알았나? 정영학 녹취록 추가 공개, 사업 과정 위법, 인지 정황 드러났다. 김만배 변호인 과장된 표현일 뿐 남욱 측 조사 내용 말하기 곤란하다. 대장동 개발 로비 특혜 의혹 사건의 핵심 관련자들인 이른바 대장동 사인방이 배임, 횡령 등 혐의를 전면 부인하고 있는 가운데 자신들이 위법 행위를 저지른 사실을 인지하는 듯한 발언이 담긴 정영학 녹취록이 추가로 공개되었다.
이십오일 제이티비씨 보도에 따르면 화천대유 대주주 김만배 씨는 지난 이천이십 년 사월 초 서울 서초구 한 카페에서 정영학 회계사와 만나 사업 과정에 위법의 소지가 있다는 걸 인정하는 듯한 발언을 내놨다. 녹취록에 따르면 당시 대장동 수익 배분을 놓고 개발업자들 간 갈등이 생긴 것과 관련해 김 씨는 자수하면 어떠냐, 돈은 이미 벌었다며 집행유예를 받으면 된다라고 말했다. 그는 이어, 이어서 같이 있으면 집행유예를 못 받는다며 멀리 가, 멀리 가라 라고 말하기도 했다며 대장동 개발 위협, 개발 과정에 위법 행위가 있었고 적발 시 실형을 선고받을 가능성까지 내다본 발언으로 해석된다. 또 다른 녹취록에서는 남욱 변호사가 정 회계사에게 개발 사업에 대해 사천억 원 도둑질이라며 완벽하게 하자라는 말도 한 것으로 파악됐다. 다만 김 씨 측 변호인은 문제의 녹취에 대해 과장된 표현일 뿐이라며 사실과 다르다는 입장이다. 남 변호사의, 변호사의 변호인은 조사 내용에 대해 말하기 곤란하다며 즉답을 피한 것으로 알려지고 있다. 한편 횡령, 배임 등 혐의로 서울중앙지법의 재판을 받고 있는 대장동 사인방은 대장동 개발 사업을 추진하던 중 예상치 못한 부동산 시장 급등으로 막대한 초과 이익이 발생한 것이며 이는 전혀 예상, 의도한 부분이 안, 아니기 때문에 죄가 될 수 없다는 주장을 펼치고 있다. 끝까지 오리발을 내밀고 있습니다만 이자들의 이러한 만행의 그 본질은 무엇이겠습니까? 이재명. 이재명이 몸통이라는 거죠. 자, 민주당원들의 탈당 러시가 이야기해 주는 것. 민주당원 오백 명 윤석열 지지선언. 이재명은 믿을 수 없는 사람. 더불어민주당 당원 오백여 명이 국민의힘에 입당하며 윤석열 후보 지지선언을 했다. 민주당원 오백 명, 오백 명은 이십오일 오후 국민의힘 중앙당사에서 기자회견을 열어 우리가 잠시 기대하고 유능하다고 생각했던 이재명 후보는 도저히 믿을 수 없는 사람이라며 우리 민주당원 오백 명은 이번 대선에서 정권 교체를 통한 대한민국 내일의 발전을 위해 국민의힘에 입당했다고 밝혔다. 이들은 경기도 용인에 거주하고 있는 주민들로 국민의힘 경기 선대위의 주선으로 집단 입당과 지지선언을 결행하게 된 것으로 알려졌다. 이들은 이재명 후보가 성남시장 시절 개발한 대장동은 우리 도민이나 시민이 아니라 자신과 측근을 위한 것이었다며 바로 대장동 투기 세력이 우리 용인에도 마수의 손길을 뻗치고 있는 정황이 드러나기도 했다라고 성토했다.
이어, 이어 그들은 용인시 에스케이 반도체 부지와 플랫폼 시티 부지가 이재명 후보의 이 지에이치와 이 문재인 정부의 엘에이치공사 직원들이 관여한 투기장이 됐고 막대한 개발 이용과 이익을 측근들이 주무를 수 있도록 설계됐다라며 이러한 불법과 탈법, 부조리와 부패의 사슬을 끊어내기 위해서라도 정권 교체만이 답이다라고 성토했습니다. 나아가 윤석열 후보를 통해 공정과 상식과 정의가 회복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라며 이에 국민의힘에 입당했다며 정권이 교체되더라도 시민 정신으로 윤석열 정부를 감시하고 올바른 방향으로 나아가도록 비판의 목소리를 거두지 않을 것이다 라고 전하고 있습니다. 한편 이날 기자회견에는 구체적인 사례 발표도 있었다. 광주광역시에서 태어난 이십 대의 민주화를 쟁취하기 위해 오일팔 민주화 운동에 앞장섰다고 자신을 소개한 박래현 씨는 공공기관과 시민사회단체 근무 경험을 밝히며 민주당 낙하산 인사의 폐해를 비판을 했다. 그는 그 작자들은 기금을 축내고 조직을 망가뜨리고 비전은 없고 선, 선거 준비에만 혈안이 되는 등 호와 실이 너무 컸다. 민주당은 기생충처럼 조직을 망친 민주당처럼 민주당의 기생, 기생충처럼 조직을 망치는 현실을 두고 보고만 볼 수가 없어서 나부터 국민의힘에 입당했다. 그는 지역주의 조작 민주당으로 인해 진실을 모른 채 편향된 몰표를 던지는 민주당원을 설득시켜 정권 교체를 위해 힘을 보태겠다라고 했다. 지금 현재 대한민국 한국의 전국의 민주당원들의 탈당을 하고 국민의힘으로 입당을 하는 많은 현상들이 계속해서 일어나고 있다라고 전하고 있습니다. 얼마나 기분 좋은 소식입니까? 자, 박범계, 박범계가 제대로 뒤집어졌지요. 박범계 법무부 장관은 이십오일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대선 후보의 선거운동용 단체, 단체 채팅방에 참가했다는 의혹에 대해 방의 정체도 모르고 누가 들어와 있는지도 모르고 제가 의견을 남겨놓은 것도 없다라고 밝혔다. 박 장관은 이날 서울 여의도 국회에서 열린 법제사법위원회 현안 질의에서 제 의지와 의사와 관계없이 초대됐다며 이렇게 말했다. 이번 사안은 조선일보가 지난 이십사일 박범계 법무부 장관이 이재명 대선 후보 선거운동용 단체 채팅방에 포함됐다가 탈퇴했다고 보도하면서 시작되었다. 조선일보에 따르면 이십이일 기준 해당 단톡방에는 전 현직 국회의원과 이재명, 송영길 당대표 등 삼천여 명이 활동 중이다. 그러나 박 장관은 의심받을 일을 하지 않았다고 해명했다. 박 장관은 초대된 시점 등을 캐묻는 질문에 초대받은 사실이, 사실이 기억나지 기억이 전혀 안 나고 전혀 주목한 적이 없어 구체적으로 말씀하시는 것에 대해 답을 드릴 수 없다라고 했다. 이어 취재가 들어, 들어온다는 것을 듣고 나서 그때 보고 나갔다며 전혀 의심받을, 의심받을 일이 없었다. 글을 쓰거나 포 나른 적이 없다라고 설명했다. 왜 바로 나가지 않았느냐는 질문에는 이런 일들이 텔레그램 방에서도 네대 차례 이상 있었고 카톡방에서는 이십여 차례 있었다며 오늘 아침에도 오십육 명이 이 방에서 초대했다라고 응답했다. 대장동 개발 비리 의혹에 대해서는 현재 여러 가지 사안들을 진행하고 있다. 그러나 이에 대해 국민의힘은 이 박범계 장관이 거짓말을 하고 있으며 박범계 법무부 장관이 선거 중립의 의무를 대놓고 위반하는 것이며 이거는 조선일보와 이야기한 것처럼 이 수사를 받아야 할 사안이라고 국민의힘은 입을 모았다. 박범계 법무부 장관이 어떻게 이렇게 선거운동에 동참할 수 있는 것이며 국민의힘은 이 문제를 매우 심각하게 보고 있으며 정치적 중립을 대놓고 어긴 박범계 장관, 이렇게 빠져나갈 생각을 하면 큰일이 날 것이며 이는 후에 반드시 책임을 물을 것이다 라고 국민의힘은 질타를 하고 있습니다. 이에 대해 박범계 장관은 미안하다라고만 이야기를 했지 사실상 이에 대한 그 어떤 이 대답도 하지 않았다. 국민의힘은 추후에 문재인 정권의 박범계 법무부 장관이 선거에 개입한 것은 범죄나 마찬가지이며 이 문제를 계속해서 확대할 것이다 라고 강력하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사실상 뭐 문재인부터 대선에 이미 뛰어들어와 있는 거죠. 국민의힘 계속해서 박범계 법무부 장관에 대한 이 선거 중립의 의무를 위반한 것을 계속 확장시켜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윤석열 후보 백이십만 회원 자영업 대표단체 윤석열 지지 선언. 대표적인 자영업자인 자영업자 단체인 코로나 피해자 영업총연합 코자총. 코자총이 윤석열 국민의힘 대선 후보 지지를 선언한다. 민상원 코자총 공동대표는 이십오일 조선비즈와의 통화에서 일주일 전에 대선 후보들의 공약집을 들여다보고 그동안 대선 후보들이 한 말을 따져보았다며 회원들이 표결을 해서 윤석열 후보를 공식 지지하기로 결정했다며 코자총은 이날 중에 윤석열 후보 지지 선언을 공식 발표할 것으로 보인다. 코자총은 한국 외식, 외식업, 코자총은 한국 외식업중앙회 등 열다섯 개 자영업자 단체들이 모인 한국의 대표적인 자영업자 단체이다.
회원수만 백이십만 명에 이르는 것으로 추산된다. 자영업자들에게 희생을 강요하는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방역 지침에 반발해 삭발식, 삭발식과 점등, 시위 등을, 시위, 시위 등의 활동을 펼치고 있다. 자영업자들은 지난 십구일 사회적 거리두기 조치가 삼 주간 추가로 연장되자 정부에 대한 신뢰와 희망이 잃었다고 말했다. 백이십만 명의 회원들을 보유한 자영업자들의 이 큰 단체가 이렇게 윤석열 후보를 지지하는 것은 매우 드문 현상이다. 자영업자 대표는 십이만 명 회원들과 또한 핵심 인사들과 여러 포-, 포결과 회의, 토의를 거쳐서 우리는 윤석열 후보, 윤석열 후보가 대한민국의 대통령이 돼야 하는 당위성을 찾았기 때문에 백이십만 자영업자들을 대표해서 윤석열 후보를 공개 지지하기에 이르렀다라고 전하고 있습니다. 전날 십만 중소상공인 자영업자 연대라는 단체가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대선 후보에 대한 지지 선언을 하기도 했다. 당시에 이재명 후보는 십만 명 중소상공인 자영업자들 이재명을 후보에, 이재명 후보를 지지해 주셔서 굉장히 큰 힘이 된다라고 이야기했다. 그러나 윤석열 후보의 백이십만 자영업자 대표는 우리가 왜 이재명 후보를 지지하게 됐는지 잘 봐야 한다며 사실상 이재명 후보의 십만 명 소상공인 자영업자 지지가 이, 이, 그거에 대한 효과는 별로 얻지 못한 것으로 드러났다. 그러니까 얼마나 차이, 벌써 십만 명, 십만 명의 이 자영업자들이 지지했다라고 해서 이재명이가 뭐 만세를 불렀다죠. 그러나 백이십만 회원의 자영업자 단체들이 이재명을 지지하는, 아니, 윤석열을 지지하는 그 본질이 뭐겠습니까? 초대박이 났다는 거죠. 이게 바로 우리 국민들이 보는 윤석열, 윤석열, 윤석열입니다. 반드시 윤석열 대한민국의 대통령이 되기를 바라봅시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멸공.